지난 몇 달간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폭로가 연예계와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오십삼 세의 베테랑 배우 장서희 씨가 자신만의 솔로 라이프와 감추어온 비밀스런 일상을 공개하며 그동안 숨겨왔던 충격적인 고백을 내놓은 것이다. 그녀의 이번 폭로는 단순한 개인적 고백을 넘어 현대사회의 외로움, 자아 정체성, 그리고 세대 간의 간극을 여실히 드러내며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지난 밤 은밀하게 진행된 비공개 인터뷰에서 장서희 씨는 나는 늘 외로움을 느끼며 살아왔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 스스로를 찾고 치유해왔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쌓인 사회적 기대와 압박감, 그리고 수많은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의 고독한 외로움에 대해 한마디씩 꺼내며 그동안 감춰왔던 자신의 솔직한 내면을 드러냈다. 이 고백은 마치 암흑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놀라움을 선사했다. 장서희 씨의 일상은 겉보기와는 달리 다채로운 감정의 파노라마였다. 평소 대중 앞에 강인한 이미지를 유지해왔던 그녀가 어느새 자신만의 비밀 아지트에서 조용한 음악과 함께 잔잔한 와인 한 잔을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일면에 대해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다. 어둠이 내린 도심의 골목길, 한적한 카페 구석에서 홀로 미소 짓는 그녀의 모습은 고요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마치 무대 뒤에 감춰진 진짜 인물의 초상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며 그녀는 과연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다시금 던지게 만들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장서희 씨가 수년 전부터 혼자서도 완벽하게 살아가는 솔로 라이프를 선택했다는 것이다. 사회적 기대와 화려한 연예계의 세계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꾸려나가고 있는 그녀는 이제껏 대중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다양한 취미와 삶의 방식을 선보였다. 자신만의 아트 갤러리를 운영하며 직접 기획한 전시회를 통해 예술가로서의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으며 소박한 요리와 정원 가꾸기에 몰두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고 있다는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이와 같은 폭로는 단순히 개인의 사생활을 넘어 현대 사회의 다양한 이슈를 대변하는 듯하다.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용기와 독립성을 상징하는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독과 외로움을 대변하는 메시지로 다가온다. 장서희 씨의 폭로는 나도 괜찮아라는 따뜻하면서도 아련한 위로가 되었으며 동시에 우리가 잊고 살았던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성찰의 기회를 제공한다. 인터뷰 내내 그녀의 눈빛은 묵직한 슬픔과 동시에 강인한 의지를 담고 있었으며 그 모습은 마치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은 낡은 필름처럼 우리에게 전해졌다.
나는 지금껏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느라 내 삶의 주인을 잃어버린 것 같았다는 그녀의 한마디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과 함께 지금까지 숨겨왔던 진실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했다. 누군가는 이를 완벽한 자기 기발의 승리라 평가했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너무나 인간적인 고백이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특히 그녀가 밝힌 과거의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솔로 라이프의 진실은 기존의 스캔들보다 더 큰 반향을 일으켰다. 수많은 루머와 오해가 뒤섞인 연예계의 세계에서 장서희 씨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진실을 고백하며 대중과의 소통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그녀의 고백은 마치 어둠 속에 빛나는 별처럼 자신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한 줄기 희망과 용기를 선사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이번 인터뷰를 통해 내가 선택한 길이 항상 옳다고는 할 수 없지만 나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며 앞으로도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갈 것을 다짐했다. 이러한 결심은 곧 현대 사회의 만연한 가면과 허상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으로 이어졌으며 많은 이들이 나도 내 삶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다. 한편 장서희 씨의 폭로 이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내는 한편 그녀가 겪어온 외로움과 고통에 깊은 공감을 표하며 진정한 용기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전문가들 또한 이번 사건을 통해 현대인의 내면에 자리 잡은 심리적 압박과 사회적 기대에 대해 다시금 고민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분석한다. 이번 폭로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우리 사회가 직면한 정체성 위기와 소통의 부재를 여실히 드러낸 사건으로 평가된다. 장서희 씨의 충격적인 고백은 그녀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한 용기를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듯 이번 사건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사회 전반에 깊은 울림을 주며 앞으로도 그 여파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으로 장서희 씨는 나는 앞으로도 진실되고 솔직한 모습으로 살아갈 것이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영감이 되길 바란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새로운 시작을 예고했다. 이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인 고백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의 가슴 속 깊은 곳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모두가 귀추 주목하고 있다.